오늘도 레전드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연에 들어가기에 앞서 속도 조절을 원하시는 분은 오른쪽 상단 점 3개 버튼을 눌러 속도를 조절해주세요. 그럼 레전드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죽다 살아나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부모님 없이 힘들게 자란 사람입니다. 원래 엄마 아빠 두 분 다 계셨어요. 아빠와 엄마는 무척이나 사이가 안 좋으셨어요. 다른 집과는 다르게 저희 집은 엄마가 외도를 한 케이스였습니다. 결국 엄마와 아빠는 남남이 되었고 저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로 지내게 되었습니다. 두 분 다 저를 키우는 걸 원치 않으셨거든요. 결국 엄마에게 양육권이 넘어가 저는 울며 겨자 먹기로 엄마를 따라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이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새 가정을 꾸렸고 그 이후로 저는 집에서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거의 비자발적으로 나오게 된 거였고요. 아빠는 그렇게 절 사랑했지만 엄마와의 사이가 급속도로 멀어진 뒤 제 얼굴만 봐도 엄마 생각이 난다며 무척이나 절 싫어하고 혐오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 집을 나와 거의 10년을 넘게 혼자 단칸방에서 살아냈어요. 부모 모두 살아있기에 나라에서 지원금 또한 받지 못하고 국밥집 서빙, 파스타집 설거지 등등 갖은 일을 하며 살아냈고요. 그렇게 살다 보니 어찌저찌 대학은 가게 되더라고요. 나름 일하면서 독서를 많이 한 덕인지 기대치 않게 논술로 대학을 합격하게 되었어요. 꽤 명문대였고 최저가 없었는데 정말 저에게는 기적 같은 결과였어요. 그렇게 대학을 입학할 때쯤 친엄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사연은 모르겠지만 엄마는 새 가정에서 불화가 있었고 스트레스를 참다 못해 안 좋은 선택을 한 것 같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저는 눈물 한 방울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제발 밥 좀 먹게 한 달에 10만 원이라도 보내달라고 했을 때 엄마는 네 살 길 네가 알아서 찾으라고, 나는 10억이 있어도 너한테 1,000원 한 장 안 줄 거라고, 제발 내 인생 가로막지 말라며 매몰차게 내쳤을 때 제가 받은 상처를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 그때부터 정말 저는 마음속에서 눈물샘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아빠도 마찬가지였어요. 엄마에 비해 학력이 좋고 좋은 대학교를 나왔던 아빠는 그간의 과거를 씻고 싶었는지 저희 전화도 안 받고 사업하는 데만 열중하더라고요. 매정하다. 어떻게 저게 사람인가 싶었지요.
그렇게 저는 엄마의 장례식에 가 단 하루 얼굴 비추고 입관 발인 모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날 버린 사람이니 나도 그들에게 동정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지요. 그렇게 저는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 새내기 시절을 즐길 틈도 없이 일하고 또 공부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최종 목표가 로스쿨이었으니 말이지요. 그런데 참 세상이 매정한 게 제가 대학교 3학년 때 되었을 때 시험 당일날 교통사고가 나게 되었고 1학기를 통째로 시험을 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4.5를 유지하던 학점은 바닥이 났고 로스쿨 또한 물 건너갔지요. 그리고 그때 제가 현실을 깨달았어요. 사법고시와는 달리 로스쿨은 나 같은 하위계층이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가 아니구나. 학비부터 시작해서 이건 집안의 도움이 없으면 애초에 시작하지 못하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나마 저의 유일한 무기인 학벌을 이용해 학원 강사가 되기 위해 다시 제 전공 분야를 공유하고 수험생들 수험서를 풀면서 강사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스파르타, 엄하지만 확실히 애들 점수를 올려주는 선생으로 자리잡기 위해 저는 3개월간 대치동에서 성적 안 오를 시 100% 환급자라는 엄청난 타이틀을 걸고 유명하다는 소위 빨간 돼지 엄마들 자식들을 맡게 되었습니다. 주 2회 2시간이었지만 주 6회 6시간 정도 아이들 옆에 붙어서 어마어마하게 잔소리하고 케어했던 것 같아요. 3개월 뒤 귀신같이 애들 성적이 오르니 급속도로 소문나게 되었고 저는 학원을 졸업하자마자 유명한 재수학원 강사로 채용되어 바로 억대 연봉을 받게 되었습니다. 3년 정도 지나니까 그 바닥에서 유명해졌고요. 그러다 제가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평생 치열하게 사느라 연애도 쉼도 못했던 저에게 단비 같은 사랑이 시작된 거였죠. 그 남자와 저는 우연히 교대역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변호사들이 밀집되어 있는 그곳에서 그 남자는 유난히 편한 복장에 여유로운 몸짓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찌저찌 하다 보니 대학 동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말문이 트여 급속도로 친해졌어요. 저보다 나이는 훨씬 많아 보였지만 실례가 될까 나이를 묻지 않았어요. 뭐 하는 사람인지 정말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알 수 없었고 그저 그냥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애초에 여유가 있는 사람인가 보다 생각했어요. 그런데 저와는 다른 환경에서 자라서 그런지 몸으로 느껴지는 그 안정감과 여유에 저는 홀라당 빠져버렸고 그 남자 또한 저가 마음에 들었는지 교제를 하고 싶다고 말을 하더군요. 그렇게 저는 첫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연애와 일을 동시에 하다 보니 몸에 무리가 가게 되었고 온몸에 대상포진이 퍼져서 결국 학원 일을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 남자가 저를 버리지 않고 극진하게 간호해 주었어요. 정말 너무 감동스러웠지요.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결혼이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싹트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생각만 하고 있을 때 달마다 해야 하는 달거리를 두 달째 안 하는 겁니다. 스트레스 때문인가 하고 그냥 넘기려고 했는데 유난히 배가 땡기면서 아프더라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임신 테스트기를 한 결과 두 줄이 나왔습니다. 충격적 결과에 저는 할 말을 잃었어요. 전혀 아이를 가질 생각은 없었는데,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했는데 왜 갑자기 임신을 한 건지 이해도 안 되고 당황 그 자체였으니 말이지요. 그 남자에게 조심스럽게 임신 소식을 알리니 굉장히 당황한 눈치더라고요. 정말이냐고 진짜냐고 수십 번을 묻대요. 그런데 그 남자의 얼굴에서 티가 났습니다. 결혼할 마음 없고 너는 그저 연애 상대라는 것을요. 하지만 전 아이 지을 생각 없었어요. 그건 제 신념에도 어긋나는 일이니까요. 저는 남자에게 아이는 절대 못 지운다고 쐐기를 박았지요. 그러자 그 남자 그 이후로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그래도 한때 사랑한 사람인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라는 생각에 한참을 울고 힘들어했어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연락 한 통 없는 그의 모습에 단단히 실망하려는 찰나 갑자기 전화가 온 겁니다. 최대한 침착하게 받으려고 했지만 감정이 마음대로 조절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통화기 너머 들려오는 목소리는 남자의 목소리가 아니라 여자의 목소리인 겁니다. 누구세요? 라고 했지요. 그 여자는 남자의 엄마라고 하며 정체를 밝히고 저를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해야 할 말이 있다면서요. 자신네 집으로 오라는 겁니다. 화들짝 놀란 저는 어떤 일 때문에 그러시는 거냐고 물었지만 통화로는 할 수 없고 만나서 하고 싶은데 자기 몸이 안 좋으니까 집 주소를 알려줄 테니 그리로 오라는데 뭔가 느낌이 쎄했지요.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았지만 방법이 없었어요. 하지만 불안한 마음은 있었기에 강의할 때 쓰던 녹음기를 뒷주머니에 찔러놓고 그 주소로 향했습니다. 어머님과 남자가 살고 있다는 그 주소는 대한민국에 손 뽑힐 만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몰려 사는 그런 단독주택이었어요. 저도 학원 일을 하면서 돈을 꽤 벌었기에 좋은 차를 타고 있었지만 그 동네에 들어간 순간 무겁고 알 수 없는 기운에 저절로 위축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그 집에 도착했고 저는 어머님을 만나러 올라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굳은 표정의 어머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식탁에 저를 앉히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아이 결혼 지금 못 시킨다고. 그래서 하는 말인데 아이를 지워줬으면 좋겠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전 말했죠. 아이 못 치운다고. 저도 남자의 태도 때문에 결혼 생각 없다고. 아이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지우라 마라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 한숨을 푹 내쉬며 그러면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는 듯한 표정을 지으시고 온화한 미소로 갑자기 커피 한 잔을 건네는 겁니다. 본의 아니게 마음 상하게 했다면 미안하고 멀리 왔으니 커피 한 잔이라도 마시라면서요. 그렇게 저는 아무 의심 없이 커피를 마셨는데 눈꺼풀이 너무나 졸리는 겁니다. 그 이후로 의식을 잃었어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전혀 기억이 안 났고 몸이 너무나 뻐근한 상태에서 저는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한 방 안 침대 위에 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는 복통에 엄청난 통증을 느꼈어요. 설마, 설마 내 애가 잘못된 건가? 하는 마음에 배를 막 만졌습니다. 그리고는 몸에 이상이 생겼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끼고 막 소리를 질렀어요. 여기 어디냐고, 사람 있냐고 하면서요. 그런데 한 여자가 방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누구냐고 물었더니 자기는 간호조무사인데 지금 바로 나가시라고, 여기 위에 창문으로 나가면 바로 잔디밭이니까 빨리 도망치라는 겁니다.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으니 갑자기 엄청난 금액의 수표랑 서류 한 장을 보여주면서 저에게 말하더라고요. 몰랐냐고, 이 집 로펌 대표 회장님 집이고 이 집 아들 유부남이라고. 그런데 총각 행세하고 몰래 여자들 만나다가 임신시켜서 어머님이 대신 뒤처리하려고 여기로 부르신 거라고. 그 커피에 수면제 타 있었다고.
저는 비밀 유지각서 쓰고 산부인과에서 임신 초기 때 쓰는 아이 지우는 약 있는데 그거 빼돌려서 돈 받고 이런 일을 하는 건데 도저히 양심에 찔려서 더는 못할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빨리 도망가라고 하는 겁니다. 무슨 드라마에서 나올 법한 일들에 저는 화들짝 놀랐고 온몸이 굳어지는 기분이었어요. 하지만 이대로 있다가는 정말 아이는 물론이고 제 몸까지 어떻게 될 것 같았기에 저는 그 간호사가 알려주신 창문을 통해 허겁지겁 도망갔습니다. 앞에 세워둔 차를 타고 미친 듯이 속도를 밟고 그 동네를 빠져갔어요. 믿을 수 없는 현실에 엄청난 공포가 밀려왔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상대는 대형 로펌 대표 집안인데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딴 취급까지 당해야 하나 싶었어요. 아마 그 집안에서는 제가 아이를 낳으면 양육비 청구에 이것저것 문제될 일이 많으니 조용히 입막음 시키려고 몰래 일 처리하려고 했나 봅니다. 간호사도 이런 일을 했던 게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았고요. 저는 너무 무서운 마음에 경찰서로 달려갈까 싶다가 어차피 상대가 로펌인데 깜냥도 안 될 것 같아 집으로 향했어요. 그리고는 갑자기 뒷주머니에 찔러둔 녹음기가 생각이 난 겁니다. 녹음기를 틀어 녹음된 내용을 듣자마자 저는 기절하는 줄 알았네요. 녹음기 속에 남자와 그 남자의 엄마가 대화하는 내용이 들려 있었습니다. 남자의 엄마는 어쩌자고 여자애를 계속 임신시키고 엄마 속을 썩이냐고. 이거 전부 의료법 위반이고 이 미프진 합법도 아닌데 빼돌린 거 알면 아빠 손에서도 해결이 안 된다고. 제발 정신 좀 차려. 엄마 이러다 죽겠다. 어? 애까지 딸린 애가 대체 뭐 하는 거야 너. 총각행세하고 하면서 남자를 혼내더라고요. 맞았습니다. 그 남자 집안 빽 믿고 총각행세하면서 어린 여자들을 만난 거였어요. 대화 내용을 들으니 저와 대략 16살 정도 차이가 났습니다. 저는 끽해봐야 6살 많은 줄 알았는데 첫 연애에 순수하게 그냥 남자를 전부 믿었던 제가 미쳤던 거였지요. 저는 너무 두려운 마음에 어쩔 줄 몰라 하다가 10년 넘게 연을 끊은 아빠에게 조심스럽게 연락을 취했습니다. 그나마 아빠 S대 법대 나오고 제가 알고 있는 유일한 지식인이었으니 말이지요. 아빠는 연락을 받지 않더라고요. 혹시나 했던 희망도 모두 사라져버리고 절망에 빠진 전 극단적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적처럼 아빠에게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저는 펑펑 울며 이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아빠는 제 전화를 듣자마자 톡 끊더라고요.
또 나를 버리나 싶었는데 문자 한 통이 온 겁니다. 그 로펌에서 나온 변호사가 내 죽마고우인데 그 로펌 회계비리에 탈세 자료까지 다 알고 있으니까 이 친구 통해서 사건 접수하면 그 집안에서도 함부로 못할 거다. 이것밖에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 아빠도 하고 있는 일이 많아서 전면으로 나서서 못 도와주는 거 이해 바란다. 하면서 그렇게 변호사를 소개시켜 주더라고요. 아빠가 미친 듯이 미웠지만 그래도 고마웠습니다. 그래도 아빠는 엄마보다 낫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저는 그 변호사에게 찾아가 녹취록 그리고 있었던 모든 일을 말하고 혹시나 몸에서 약물 성분이 검출되어 증거로 사용될 것을 대비해 채혈도 했네요. 그리고 고소를 했습니다. 당연히 그 집안에서 난리가 났고 저에게 수십 통 전화왔지만 싹 다 무시했습니다. 꿋꿋하게 고소 진행했고 그 사이에 전 극심한 스트레스로 아이를 유산했고요. 오히려 잘 됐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의 와이프, 그러니까 본처에게도 이 사실을 싹 다 말하고 녹취록까지 들려줬네요. 저와 동문이었던 그 남자의 추태를 밝히기 위해 학교 커뮤니티에도 이 남자의 신상, 명예훼손 당할 거 전부 감안하고 올렸습니다. 조심하라고, 동문 핑계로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다가 필요 없어지면 아주 악마처럼 사람을 물건 취급하고 버리니까 절대 조심하라고 하면서요. 로펌 대표 집안이라 그런지 그 남자와 엄마는 결국 기소권 없음으로 처벌받지 않았지만 약 빼돌린 그 간호사와 의사는 의료법 위반으로 징계를 받았네요. 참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 남자의 실체를 사람들에게 밝혔다는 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저 같은 피해자가 안 생기도록 행동했으니 그것만으로도 그냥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요. 정말 무섭더라고요. 자기네 안위를 위해서라면 사람도 날려버릴 것만 같은 극악무도한 짓거리에 기함을 질렀습니다. 앞으로는 당분간 남자 쳐다도 못 볼 것 같네요. 미숙하고 첫 연애였기에 그저 완벽하게 보고 간쓸게 내줄 것처럼 행동한 제가 바보였던 거였죠. 여러분들은 저처럼 상대방 자세히 알지도 못한 상황에서 모든 걸 다 주지 마세요. 꿍꿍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찜찜하면 반드시 녹음기 가져가시고요. 하여튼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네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